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3월부터 새로 시작되는 Her Story의 진행자 조묘숙 목사,
이은선 자매입니다.
세계 여러 선교지에서 귀한 사역을 감당하고 계신 선교사님들과 여러 청취자님들 이렇게 GMAN 선교 방송을 통해서 만나뵐 수 있어서 반갑습니다.
예, 저도 이 방송을 통해 청취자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참 반갑습니다. 목사님, 요새 완연한 봄 날씨인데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네, 저는 그동안 바쁘다는 핑계로 어르신들을 만나 뵙지 못하고 인사드리지 못한 분들이 있었는데 그분들을 만나서 좀 인사도 드리고 또 여성들의 모임이 새로 시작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모임에도 좀 참석해보고 무엇보다도 이렇게 선교 방송을 시작하게 돼서 참 기쁘고 반갑게 생각합니다. 요즘 우리 은선 자매님은 어떻게 지내세요?
네, 저도 이 방송을 새로 시작하는 것이 너무나 큰 기쁨이고 감사인데요. 저는 요즘 봄 날씨를 만끽하면서 감사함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요즘 주위를 보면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결혼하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저도 이제서야 결혼을 하려고 생각하니까 그게 참 마음대로 안 되네요. 우리 은선 자매님은 결혼하셨나요?
저도 앞으로 좋은 짝을 만나기를 기다리면서 기도하는 중에 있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싱글인 분들이 가끔 너무 결혼에만 초점을 두거나 앞으로 만날 상대방에 대해서만 집중을 하게 될 때가 종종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현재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을 놓치게 될 때가 있는데요.
예, 그렇죠. 남녀가 결혼을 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의미 있는 일이지만은 또 싱글이기 때문에 싱글로서 누리는 그런 축복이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것을 그냥 오늘 싱글의 축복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저도 그것을 정말 동의하는데요. 목사님께서는 지금 싱글로 살아가고 계신데 현재 경험하고 계신 축복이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저도 싱글로서 누리는 그런 축복이 참 많이 있죠. 싱글의 축복을 생각해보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첫째, 잘 알겠지만 자유시간이 좀 많이 있다는 거죠.
그렇죠.
<laughs> 책 읽고 싶을 때 읽고, 먹고 싶을 때 먹고, 때로는 쉬고 싶을 때 쉬고, 또 기도하고 싶을 때 또 아침이든 밤이든 마음대로 기도할 수 있고요.
네.
또 두 번째는 좀 공간 활용 면에서 좀 자유롭다는 거죠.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세 번째는 특별히 제가 어떤 의지할 대상이 없으니까 하나님을 더 많이 의지하게 되고 그분께 기댄다는 거, 이게 싱글로서 또 누릴 수 있는 큰 축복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럼 우리 은선 자매님이 누리시는 싱글의 축복은 어떤 것이 있으신가요?
네, 저도 목사님께서 방금 말씀하신 축복들을 정말 충분히 누리고 경험하고 있고요. 거기에 한 가지 덧붙이자면 동성들 간의 우정을 더 활발히 자유롭게 나눌 수 있는 것을 들 수 있어요.
네, 그렇죠.
지금까지 여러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요. 잠시 찬양 한 곡 듣고 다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주의 선함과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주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미치리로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송축할지어다. 송축할지어다.
방금 들으신 찬양은 마커스 워십 밴드의 감사함으로입니다.
오늘 싱글로서 축복된 삶을 살아가셨던 한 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잠시 나눴으면 좋겠는데요. 그분은 32세 미지의 나라 조선에 오셔가지고요. 선교활동을 하셨던 서서평 선교사님이십니다. 미국명으로는 엘리자베스 셰핑이라고 하시죠. 이분은 조선의 성녀, 빈민의 대모, 한국의 테레사로 이렇게 불렸던 분이거든요.
네, 서 선교사님에게 붙은 호칭만 들어도 이분이 어떤 삶을 살아가셨는지 알 것 같은데요. 서 선교사님은 1912년도에 처녀의 몸으로 간호사로 파송받아서 광주에 오셨습니다. 그분은 고아 13명을 자신의 딸로 입양하고 한센병 환자를 아들로 입양해서 키우셨는데요. 그분은 정말로 고아들의 어머니였고 간호사 사역의 주춧돌 역할을 하셨으며 전도사, 교육자로서 하나님의 사람 앞에서 신실한 삶을 사셨습니다. 서선교사님이 돌아가셨을 때 남긴 재산은 칠전과 담요 반장, 쌀 두 옷뿐이었는데요. 그리고 남은 시신마저도 해부하는 데 쓰라고 그 몸을 내어주셨습니다. 서서평 선교사님은 사람들의 인정이나 칭찬을 받기 위해 이 모든 일들을 하신 것이 아니셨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이 모든 사역들을 감당하셨습니다. 여기서 찬양 한 곡을 들으시겠는데요. 아버지, 당신의 마음 찬양 들으시겠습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지금 목사님께서도 싱글 사역자로 목회를 하고 계시잖아요. 사람들은 그 길이 어렵고 힘들 거라고 이야기를 하실 텐데요. 물론 목사님께서도 목회를 하시다 보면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으시겠지만 특별히 여성 싱글 사역자로서 누리는 축복이 있으신가요?
네, 그렇죠. 서서평 선교사님의 삶이나 사역에 비하면 저의 사역은 정말 지극히 작죠. 근데 저희 교회 같은 경우에는 아픔을 가지시고 오시는 분들이 좀 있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오셔서 영적으로, 육적으로 또 많이 회복이 되시고 또 많이 밝아지시고 또 건강해지시는 그런 모습을 제가 발견할 때가 참 많이 있거든요. 또 그분들도 자신들이 또 많이 좋아졌다라고 얘기하시고요. 그럴 때 저는 아, 이게 싱글의 축복이 아닌가, 그분들에게 더 많은 관심을 가져줄 수 있고 더 많이 섬길 수 있고 사랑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또 싱글로만 가질 수 있는 축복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네, 저도 목사님이 사역하시는 교회 성도의 한 사람으로서 목사님께서 방금 말씀하신 그 모든 것들을 제가 체험하고 경험했는데요. 이제까지 남자 목사님께서 사역하시는 교회만 다니다가 처음 여자 목사님께서 이렇게 보살피시고 사역하시는 교회를 다녀봤는데요. 정말로 어머니처럼 사랑으로 보살펴 주시고 감싸주시고 그 안에서 회복되는 경험을 하는 것은 저에게 정말로 큰 축복이었습니다.
아, 오히려 제가 감사하죠.
감사해요. 오늘 저희 첫 방송이라 부족한 점이 많고 어색한 부분도 많았을 텐데요. 청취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혹시 듣고 싶은 신청곡이 계시거나 함께 나누고 싶은 사연이 있으신 분들은 이곳으로 이메일을 보내주세요. 이메일 주소가 gmanherstory@naver.com입니다. gmanherstory@naver.com 이곳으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Her Story의 진행자 조묘숙 목사였습니다.
저는 이은선 자매였습니다. 네, 마지막 찬양은 에벤에셀의 하나님 들려드릴 건데요. 이제까지 인도하셨던 하나님, 지금도 인도하시는 하나님, 앞으로도 인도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모두 평안한 하루 되세요.
평안한 하루 되세요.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감사하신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장래에도 인도하시리. 감사하신 하나님, 장래에도 인도하시리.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